미국과 호주의 핵잠수함 거래가 취소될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 대신 한국이 핵잠수함을 가져갈 것이라는 가능성이 제기되는 상황입니다. 당초 미국은 호주의 핵추진 잠수함을 판매하고 기술 이전을 약속하며 대중국 견제를 위한 협력을 강화하려 했지만 호주 내부에선 미국의 약속 이행 능력과 의지에 대한 의구심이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10일 디펜스 루마니아는 미국 핵잠수함이 호주의 그림의 떡이 될 위기에 처했다. 트럼프 대통령이 오커스 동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2021년 오커스 협정 체결 당시 호주는 프랑스와 맺었던 660억 달러 규모의 디젤 전기 추진 잠수함 계약을 파기하고 미국으로부터 버지니아급 핵잠수함 3척에서 5척을 구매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는 중국의 군사적 팽창에 대한 우려 속에서 핵잠수함의 우수한 성능과 미국의 기술 지원을 기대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최근 미국의 조선 건조 능력 부족과 미국 우선주의 정책 기조가 맞물리면서 상황은 불투명해지고 있습니다. 미국 의회 조사국조차 호주의 핵잠수함이 인도되지 않을 수도 있다는 보고서를 발표하며 불안감을 증폭시켰습니다. 미국의 조선소들이 자국 해군 수요조 감당하기 어려워 한국에 도움을 요청하는 상황에서 과연 호주에 약속한 잠수함을 제때 건조하여 인도할 수 있을지 의문이 제기되는 겁니다. 이런 가운데 한화그룹이 1조 2,700억 원 규모의 호주 조선 방위산업 업체인 오스탈 지분을 공개 매수한다고 밝히면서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2021년부터 인수를 추진했지만 오스탈 이사회의 거부로 막히자 적대적 인수합병으로 방식을 바꿨습니다. 한화그룹은 이번 공개 매수로 지분 9.9%를 우선 확보한 뒤 호주 외국인 투자심의위원회 승인을 얻어 19.9% 이상의 지분을 매입할 계획입니다. 계획대로 되면 최대 주주에 올라서게 됩니다. 한화그룹이 오스탈 인수에 나선 건 2021년부터였습니다. 지난해 4월 오스탈에 약 10억 2천만 호주 달러, 약 8,960억 원을 인수가로 제시했지만 같은 해 9월 최종 무산됐습니다. 당시 오스탈 이사회는 한화가 호주와 미국 당국의 승인을 얻지 못할 것이라며 인수 제안을 거절했습니다. 실사하려면 반환되지 않는 수수료 500만 달러를 미리 내야 한다는 비합리적인 조건도 내걸었습니다. 오스탈 이사회가 미국 회사와 컨소시엄을 짜면 회사를 매각하겠다는 등의 인수 조건을 내걸자 한화는 결국 인수를 포기했습니다. 한화그룹이 적대적 M&A를 통해 오스탈 인수를 결정한 건 현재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기 때문입니다. 미국이 존스법을 개정하면서 한국에서 군함을 건조할 수 있게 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만큼 오스탈을 인수하는 것은 향후 한국에서 핵잠수함을 만들 수 있는 기회로 연결될 수 있습니다. 오스탈은 1988년 설립된 글로벌 선박 및 특수선 건조 업체입니다. 미국 해군의 연안 전투함인 LCS 생산을 맡으며 이름을 알렸습니다. 본사는 호주에 있지만 미국 앨라배마 조선소에서 미국 군함을 건조하는데 이 중에는 핵잠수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서는 105년 전인 1920년 미국의 해양, 조선산업을 보호하기 위해 제정된 존스법을 개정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현지 정치인들 사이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존스법은 미국 내의 항구를 오가는 선박은 미국에서 건조돼야 하고 미국인이 소유 운항해야 해상운송을 허가하는 법입니다. 존스법이 개정되면 미국이 아닌 한국에서 미군 함정을 건조할 수 있어 한국 조선사가 수혜를 볼 수 있습니다. 지난 14일 한국을 방문한 케빈 매카시 전 미국 하원의장은 한국의 조선산업을 언급하며 존스법 개정에 힘을 보태겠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는 미국 정부가 선박 건조, 보수 수리 정비 사업 분야만 언급되지만 한화의 오스탈 인수와 맞물리면 핵잠수함 건조도 충분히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존스법은 미국의 조선업을 보호하기 위해 제정됐고 부흥에도 도움이 됐습니다. 미국 조선소는 경쟁 없이 선박 건조를 독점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과잉 보호를 받은 조선사는 생산능력 개발 대신 비용 줄이기에 집중했고 결국 쇠퇴했습니다. 지난해 전 세계 조선 시장에서 미국이 차지하는 비율은 0.1%에 불과했습니다. 지난해 선박 수주는 5척에 그쳤습니다. 현재 미국의 조선 방산업체는 헌팅턴 잉걸스, 제너럴 다이내믹 두 곳이며 이는 미 해군 전력 약화로 이어졌습니다. 미국이 주춤하는 사이 중국 해군력이 급부상하자 존스법 개정 폐지에 여러 정치인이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헨리 해거드 전 주한 미국 대사관 공사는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기고를 통해 한국 조선업의 대미 투자를 촉진하기 위해 존스법을 개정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마이크 왈츠 백악관 국가안보보좌관도 존스법 개정을 언급한 바 있습니다. 지난해 12월 19일 발의된 미국 번영과 안보를 위한 조선업 및 항만시설법이 존스법의 대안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외국 기업이 미국 내 상선 군함 조선소 등에 투자할 때 인센티브를 주는 걸 핵심으로 하는데 한화가 움직인 것입니다. 현재 호주와 영국 등에서는 오커스에 대한 불안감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습니다. 영국 일간 텔레그래프는 트럼프 정부 집권하에서 오커스가 살아남을지 의구심이 제기된다고 보도했습니다. 지난달 27일 키어 스타머 영국 총리와 백악관에서 만난 트럼프 미 대통령은 오커스를 논의할 것인지 취재진의 질문을 받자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게 무슨 소리냐고 되물었습니다. 질문한 기자가 영국, 호주와 안보 동맹을 말한다고 설명하자 그제야 트럼프 대통령은 그걸 논의할 거다라고 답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잠시 헷갈렸을 수도 있지만 영국과 호주 일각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오커스에 무관심하다는 징후일 가능성을 우려하고 있습니다. 오커스는 조 바이든 정부 때인 2021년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중국을 견제하려는 목적으로 출범했습니다. 이 안보 체계 속에서 태평양에 있는 호주는 핵추진 공격용 잠수함을 보유할 수 있게 됐습니다. 오커스에 따라 미국에서 버지니아급 핵추진 잠수함을 구입하고 영국과도 핵추진 잠수함을 공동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현재 상황은 좋지 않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오커스 문답 직후 호주 정계는 들썩였습니다. 앤서니 앨버니지 호주 총리는 기자들에게 이 분야에는 약어가 정말 많다. 헷갈리는 것은 우리 모두에게 일어나는 일이라며 지나친 해석을 경계했습니다. 그는 트럼프 대통령은 호주와 아주 중요하고 긍정적 관계를 말해왔고 내가 트럼프 대통령과 대화했을 때도 오커스에 대해 말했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의구심은 가라앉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이 미 해군을 위한 핵 잠수함을 건조하는 것만 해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현실적인 여건 때문입니다. 실제로 엘브리지 콜비 미국 국방부 정책차관 후보자는 지난 4일 상원 군사위원회 인사청문회에서 오커스와 관련해 공격용 잠수함을 충분한 속도로 생산할 수 있다면 좋지만 그렇지 않다면 문제가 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공격 잠수함은 대만 방어와 역내에서 실행할 수 있는 실용적 옵션을 만드는데 절대적으로 필수적이며 호주의 잠수함 공급으로 미군을 더 취약하게 하고 싶지 않다고 주장했습니다.
호주 정계에서는 트럼프 행정부와 관계 유지를 위해 광물을 활용하는 방안까지 오르내리고 있습니다. 야당 자유당의 앤드루 헤이스티 하원 의원은 현지 언론에 호주 정부가 트럼프 행정부와 관계에 더 적극적이어야 한다면서 미국과 우크라이나의 광물협정 추진을 언급하고 우리에게는 풍부한 희토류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텔레그래프는 영국은 그보다는 더 침착한 모습으로 트럼프 대통령에게 오커스 지지를 끌어내려 한다고 전했습니다. 지난달 부임한 피터 맨덜슨 주미 영국 대사는 오커스를 지키는 것을 최우선 과제 중 하나로 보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럽에서 인도 태평양 지역으로 초점을 옮기려고 하는 트럼프 행정부에 오커스가 여전히 매력적인 카드일 수 있지만 영국으로선 트럼프 행정부가 영국의 도움이 필요하지 않다고 여길 수 있다는 위험 요인이 남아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안보 문제에서도 거래적 태도가 확연해 나토마저 생존 위기에 처했기 때문입니다. 호주 내부에선 노골적인 불만이 터져 나오고 있는데요. 멜컴 턴불 전 호주 총리는 트럼프 시대에 미국은 신뢰하기 어려운 동맹이라 미국이 잠수함을 제공하지 못할 가능성에 대비해야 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보수당 소속으로 2015년부터 2018년까지 총리직에 있었던 턴불은 호주 ABC 텔레비전 방송에 미국, 호주, 영국의 오커스 안보 파트너십이 엄청난 실수라고 말했습니다. 우리는 세계가 변했다는 것, 미국이 변했다는 것을 깨달아야 한다. 그리고 우리가 과거처럼 미국을 믿고 기댈 수 있다고 그냥 생각할 수 없다. 턴불의 총리 재임은 2017년 1월 취임한 트럼프 1기 대통령직과 20개월간 겹칩니다. 턴불은 방송에서 트럼프가 2기 대통령직에 오르자마자 덴마크, 캐나다 등 다른 나라들을 강자가 약자에게 하듯 괴롭히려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피터 브릭스 전 호주 잠수함 연구소장 역시 미국이 버지니아급 잠수함을 호주에 판매하지 않을 가능성이 거의 확실하다고 말했습니다. 이미 호주는 2월에 국방협정에 따라 미국에 지원하기로 한 30억 달러, 약 4조 4천억 원 중 5억 달러 약 7천3천억 원을 지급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미국이 호주의 핵잠수함을 판매하는 대신 자국 핵잠수함을 호주에 배치하는 대안을 제시했습니다. 하지만 이는 호주가 바라던 자주적 핵잠수함 전력 구축과 거리가 먼 것입니다. 이에 따라 오커스 협정의 진정한 목적은 호주의 핵잠수함 전력 증강이 아닌 미국의 동아시아 지배력 유지를 돕는 것이라고 비판과 호주가 미국의 전략적 도구로 전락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미국이 보여준 소극적인 태도는 동맹국들의 불안감을 더욱 키우고 있습니다. 과거 핵무기 포기를 조건으로 안전보장을 약속했던 부다페스트 각서가 휴지 조각이 되면서 미국에 대한 동맹국들의 신뢰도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호주 역시 미국의 변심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는 우려가 팽배한 상황입니다. 만약 미국이 호주와의 약속을 버린다면 오커스 동맹은 뿌리부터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호주는 막대한 비용과 외교적 손실을 감수하며 프랑스와의 계약을 파괴했지만 결국 빈손으로 남을 수 있다는 위기에 직면한 겁니다. 트럼프의 행동으로 점점 많은 동맹국들은 미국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국의 영향력 약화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데 한국이 이 틈을 이용해 핵잠수함을 확보할 수 있을지 관심 있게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